이제 본격적으로 하나의 주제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예수를 흉계로 잡아 뭐 할 거요? 죽일 방도를 구하고 있다. 죽음에 대한. 그리고 10절도 보면 이제 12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죽음에 넘겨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 이제 그 상황 속에서 한 여인을 통하여 예수님도 8절도 한번 보시면, 8절 한번 볼까요? 시작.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그 여인을 통하여 주님도 지금 죽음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 여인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무엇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죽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주제로 초점이 맞춰지고 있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를 설명하기 위하여 마가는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배경을 통하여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객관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진 죽음인가를 우리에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1절. 1절에 보시면 이틀이 지나면 뭐가 된다고 말합니까? 유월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배경이 유월절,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바로와 이집트 그리고 죽음으로부터 건지기 위하여 어린 양을 대신 죽인 사건, 그 피로 말미암아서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은 사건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란 결국 자기 백성을 죽음에서 건지기 위하여서 대속적으로 죽을 것이라는, 어린 양으로서 죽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 두 절기가 붙어 있죠. 유월절 밤을 지나고 나면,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일주일 동안 무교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무교절은 무엇입니까? 물론 쓴 쑥을 먹으면서 그들이 지금까지 받았던 고난도 생각하지만 그때는 누룩을 제거하는 것, 무교절, 누룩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성경에서 누룩은 죄로 상징되지요. 그래서 이 죽음은 자기 백성을 죽음에서 건지기 위한 대속적 죽음일 뿐만 아니라 죄를 제거하는 죽음, 죄를 용서하기 위한 죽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바로 그런 죽음이 될 것이라고 객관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3절을 보시면 또 그분의 죽음의 의미를 볼 수 있는 배경이 나타나는데 3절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뭐 하실 때에? 식사하실 때에. 여기 나병 환자가 <clears throat> 시몬이 등장하고 있는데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나병 환자였던 시몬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에 의하여서 이제 그는 나병을 고침받고 있죠. 나병이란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부정하게 여겨지는 병으로서 하늘이 닫혀진, 그러니까 하늘의 저주를 받은 자들에게 내려지는 천병으로, 천벌로 그렇게 인식되어 있었던 그런 병입니다. 그러므로 이 나병은 사실 몸이 썩어져 죽어가면서 하늘로부터 닫혀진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실 죄로 말미암아 죽어있는 우리의 상태는 하늘과 끊어진 상태에 있는 나병 환자의 모습을 고스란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식사하고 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식사는 그저 단순히 밥 한 끼 먹는 것이 아니라 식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한 상에 둘러 앉았다라는 것은 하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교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자기 백성을 위하여 자기 백성을 죽음에서 건지기 위한 대속적 죽음이고, 자기 백성의 죄를 제거하고 죄를 용서하기 위한 죽음일 뿐만 아니라 하늘이 닫힌 나병 환자와 같았던 자들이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죽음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배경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객관적인 의미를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이제 이 본문을 통하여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본문을 통하여서 이 죽음이 그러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인가? 내게는 어떤 의미인가? 이 죽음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과 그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의미는 무엇인가? 특별히 나를 생각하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부류가 있는가? 첫 번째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관계가 없는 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혀 관계없는 자. 자, 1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절 읽어주십시오. 시작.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clears throat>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유월절, 무교절은 매년 있는 절기이고 중요한 절기, 3대 절기 중에도 하나이죠. 그러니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전 세계로 퍼져 있었던 디아스포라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모이고 이런 절기들을 거의 집행하고 주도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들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거의 외우다시피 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매년 드리고 있었던 유월절 그리고 무교절 속에서 그 유월절과 무교절이 가르치던 진짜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리고 그 어린 양의 죽음을 전혀 관계시키지도 못하고 그 죽음과 이 죽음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지금까지 매년 드리고 있는 제사와 그리고 늘 손에 끼고 있었던 성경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가르치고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이것과 연결되어서 실제로 우리를 위한 죽음이다, 나 자신을 위한 죽음이다 라는 것을 연결시키지도 결코 이해하지도 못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시작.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 자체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오직 혹시 민란이 날까봐. 대제사장들은 늘 성전에 와서 꼬박꼬박 성전세 바치고 헌금 바치고 예물 바치고 제물 바치던 자기의 기반이 되는 혹시 백성들에게 민심을 잃을까 그게 두려웠고, 혹시 민란이 일어나면 로마가 가장 예민하게 보고 있는 민란이 일어나는 것, 그래서 혹시 서기관들은 로마의 심기를 거스릴까 이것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전혀 상관없고 그저 이 땅에서 내가 사는 것에 있어서 어떻게 관계되는가, 이 땅의 삶에 무슨 영향을 미치는가, 그것에 밖에 관심이 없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나 자신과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저 이 땅의 삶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부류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류가 또 나오는데 그는 바로 10절에 나오는데요. 이 죽음을 이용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이용하는 자가 있습니다. 자, 10절 읽어볼까요? 10절 시작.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자, 한 사람이 등장하네요. 가룟 유다. 그는 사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였으니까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어떤 사람 중에 하나였죠. 그러나 그는 사실 또한 예수님과 가장 거리적으로는 가까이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가장 멀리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요한복음 12장 한번 가볼까요? 요한복음 12장 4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2장 4절 말씀 4절부터 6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러라. 가룟 유다는 지금 이 순간에 어떤 마음인지를 지금 요한 복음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데 사실 이 순간만 그런 것이 아니고 그는 돈궤를 맡은 자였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재정부장 정도 되었겠죠. 그런데 그는 지금까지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 돈궤 안에 들어있었던 돈을 얼마를 계속해서 착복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주님을 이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가룟 유다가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마가복음 14장 11절 시작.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기회를 찾더라. 자, 예수를 넘겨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딱 하나예요. 돈을 받기로 약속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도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해 먹는 자였지만 이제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까지도 이용하여서 내게 이득이 되나 이득이 되지 않나 이것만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전혀 관계가 없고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보다 더 악한 부류는 주님과 가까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교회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죽음을 이용하려고 하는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과 관계없는 세상 사람과 같은 자들도 있고 그 죽음을 이용하려고 하는 교회 안에 있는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도 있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초점은 바로 중앙에 있죠. 마가는 배경을 잘 사용하기도 하고 항상 샌드위치 구조를 잘 사용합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대제사장 그리고 가룟 유다 사이에 이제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 이제 어떤 부류입니까? 죽음과 관계없는 자가 있고 죽음을 이용하는 자도 있는데 그 죽음 때문에 헌신하는 자, 그 죽음에 헌신하는 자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8절 시작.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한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은 진짜 예수님이 죽을 것에 대하여 그리고 그 죽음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향유를 깨트린 것일까요? 아니면 그가 그저 주님을 사랑했던 그 헌신이 자기도 모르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준비했을까요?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그 여인은 그 죽음 때문에 그분의 장래를 위하여 그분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죽음을 위하여서 무엇을 했는가가 3절에 드러나고 있는데 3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한 여자가 왔는데 매우 값진 향유라고 말합니다. 순전한 나드 향유예요. 이것은 사실 인도산입니다. 그리고 그 값을 제자들이 딱 보는 순간 어떻게 매깁니까? 300데나리온 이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도산이니까 수입산이니까 아주 귀한 것이었겠죠. 그리고 그 값이 300데나리온, 그 당시 남자 장정이 하루 품삯이 1데나리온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300데나리온이면 안식일을 빼버리고 나면 1년 이상의 연봉이죠. 그러니까 아주 값진 향유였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향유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리고 그 나드 향유는 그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이 옥합 향유는 특별히 죽은 자의 죽은 시체에 바르는 아주 고귀한 죽음을 장례할 때 쓰여지는 그런 향유예요. 그러니까 그 향유는 가장 귀한 것이기도 했고 죽음을 앞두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적합한 향유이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베다니에 있었던 한 여인, 죄 많은 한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주 귀하고 예수님께 적합한 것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옥합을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깨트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죽음과 전혀 관계없는 자도 있고 그 죽음을 늘 이용하려고 하는 자도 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죽음 때문에 자신의 가장 귀한 것, 그리고 예수님께 가장 적합한 것을, 그것을 깨트린 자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 귀한 것을 그저 깨트리기만 했는가? 그 죽음 때문에 자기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깨트리기만 했는가? 그렇지 아니하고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요한복음 12장에 가보시면 12장 3절 한번 볼까요? 12장 3절 아주 아름다운 구절이 하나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였더라. 여러분, 그 향유의 냄새가 집에 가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부었을 때에 단순히 그냥 붓고 나니까 그 향유 냄새가 가득했다라고 말합니까? 아니에요. 예수의 발에 부었어요. 그리고 나서 뭘로? 자기 머리털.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여인들의 머리털은 아주 그냥 그 여인의 존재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머리를 풀어서 그 머리로 예수님의 발, 가장 우리가 지저분하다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발을, 가장 높은 자기에겐 가장 소중한 머리털을 가장 낮은 예수의 발을 닦을 때에 그 향유 냄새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가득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이 여인의 헌신은 무엇입니까? 가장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에 자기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깨트리고 그것을 버리는 그런 모습일 뿐만 아니라 그 죽음을 향기나게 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죽음이 얼마나 소중했으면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깨트리겠는가? 그러나 깨트릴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아주 향기나게 하는 그런 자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성경에서도 보고 우리의 역사적인 현실 속에서도 봅니다. 사실 사도 바울도 그런 자 아니었습니까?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한번 볼까요?
네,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2절 시작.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그가 기억하는 것은 바로 그의 죽음입니다. 그의 죽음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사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으로 올라가다가 눈이 가려졌습니다. 비늘 같은 것에 의해 눈이 가려졌죠. 그런데 다시 보게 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다시 보게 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로, 저주받아 죽은 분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나의 죄를 씻기 위하여 죽으신 분으로 보게 됐다는 것일 뿐만 아니라 다시 보게 한다라는 것은 결국 그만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현실이 결국 그가 다시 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오직 예수만 가치 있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그의 스펙들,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면서 다 깨뜨렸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학했던 모든 것들과 그가 가지고 있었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였던 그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은 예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자기를 그냥 그걸 깨뜨려 버렸어요. 뭐 그것뿐입니까? 그는 그의 인생 전체를 깨뜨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의 가장 소중한 것뿐만 아니라 그 자신을 깨뜨리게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뿐입니까? 이 바울에 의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온 유럽을 향기나게 했고 지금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온 땅을 향기로 가득 덮게 하는 자로 그렇게 살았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죽음이 모든 것을 버리게 했고 그의 죽음이 자기 자신도 깨뜨리게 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가는 곳마다 그의 죽음을 향기나게 하는 인생, 그가 바울의 인생이었던 것이고 오늘 이 한 여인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말씀의 결론을 맺어가면서 우리는 그분의 죽음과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라는 그분의 죽음이 내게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무 관계 없는 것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분의 죽으심을 이용하는 삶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한 여인처럼 그분의 죽음 때문에 나의 가장 귀한 것, 나 자신을 깨트리는 삶이 되기도 하고 혹은 그분의 죽음을 향기나게 하는 삶이 되기도 한다라는 것을 보면서 나는 어떤 부류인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나는 그분의 죽음과 어떤 관계가 있고 그분의 죽음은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살펴보시면서 마무리하면서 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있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된대요. 복음은 땅끝까지 전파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아무 관계없이 산 자, 그리고 죽음을 이용하며 산 자 말고 이 죽음 때문에 자기 자신을 깨뜨리고 이 죽음을 향기나게 한 이 여인, 이 여자가 어떻게 되는가를 구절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깨뜨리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땅끝까지 새겨질 것입니다. 땅끝까지 새겨질 것이고 영원히 새겨질 것이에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어떻게 하겠다고요? 주님이 기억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이 여자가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마리아입니다. 그러나 마가는 이 여인을 무명으로 처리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한 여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리스도인들 모두는 사실 그분의 여인입니다. 다 여성형이에요. 예루살렘이든 무슨 성이든 도시들도 보면 다 여성 명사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보면 모두 다 그분의 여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마가는 이 여자를 마리아라고 단순히 어떤 한 사람을 지칭하지 않고 여인으로 지칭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은 땅 끝까지 새겨질 것인데, 그런데 그 나를 위하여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에 그분을 위하여 자신을 깨뜨리고 그분의 죽음을 향기나게 하는 이 여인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복음과 함께 영원히 새겨지고 기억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영광스러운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나는 그분의 죽음 앞에 어떤 의미로 살아가는가도 살펴볼 뿐만 아니라 그렇게 우리 자신을 위하여 깨뜨려지신 예수 그리스도는 땅끝까지 새겨지겠지만, 그런데 그분을 위하여 깨뜨린, 그리고 그분의 죽음을 향기나게 하는 삶을 사는 여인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그분에게 새겨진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그분의 죽음 앞에 오늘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이 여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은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죽음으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에 대한 객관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 그리고 그 죽음이 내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에게 묻고 있으며, 이제 이 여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향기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자기 자신을 깨트린 자가 예수께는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여인과 같은 그런 희생과 헌신과 향기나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오늘도 이 아침에 한 주를 살게 하신 하나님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은혜로 붙들어 달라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